위한 마음가짐. 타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계획하고 결정하라. 자신의 행동이 타인의 관점에 의해 좌우된다면 이것은 분명 고쳐야 할 나쁜 습관이다. 자신의 일은 스스로 계획하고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성공의 기본 조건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기회가 지나가 버리기 전에 곧바로 결단을 내려 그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든다. 이들은 다른 사람이 자기 대신 선택을 내려줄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자신의 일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계획한다. 그리고 목표를 세운 후에는 의심하지 않고 과감하게 행동한다. 스스로 계획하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반대로 항상 다른 사람의 의견에 좌지우지되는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개구리들이 모여 누가 가장 먼저 탑 꼭대기에 오르는지 시합을 열었다. 시합을 구경하려는 개구리들로 탑 주변은 발 디딜 틈이 없었다. 시합이 시작되었으나 개구리들은 탑 꼭대기에 오르는 일에 대해 매우 회의적이었다. 그들은 투덜거렸다. 이건 말도 안 돼. 저 탑은 너무 높잖아. 개구리가 어떻게 저렇게 높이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여기저기에서 이런 말이 들려오자 시합에 참가한 개구리들은 하나 둘 기가 죽어 시합을 포기했다. 그러나 그중 한 개구리는 주변에서 하는 말에 전혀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 애쓰고 있었다. 구경하는 개구리들은 계속 외쳤다. 이건 너무 힘든 일이야. 개구리가 저 탑에 오르는 건 불가능해. 결국 시합에 참가했던 개구리들은 모두 도전을 포기하고 말았다. 그러나 오직 한 마리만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었다. 드디어 시합이 끝났다. 혼자 남은 개구리는 대단한 의지력을 발휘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탑 꼭대기에 올랐다. 개구리들은 눈앞에서 기적을 직접 목격하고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었다. 그 개구리는 어떻게 주변 상황에 전혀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었는지, 어떻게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는지 궁금했다. 개구리들은 우승한 개구리를 에워싸고 이것저것 묻기 시작했다. 그 순간 개구리들의 모든 궁금증이 풀렸다. 우승한 개구리는 귀머거리였던 것이다. 당신은 성공을 향해 가겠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말을 따라가겠는가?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너는 절대 내 꿈을 이룰 수 없어라고 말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귀머거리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라. 사람들이 가장 쉽게 물드는 나쁜 습관이 있다. 이미 심사숙고하여 철저한 계획을 세워두고도 마지막 결단을 내리지 못하거나 과감히 행동으로 옮기지 못해 주저하는 태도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어떻게 해야 할지 묻는다. 그러나 사람들의 조언은 모두 제각각 다르고 생각이 너무 많아져 도대체 어느 것이 옳은지 분간할 수 없게 된다.
이렇게 에너지가 분산되기 시작하면 제대로 시작해보지도 못하고 실패자가 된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하든지 스스로 계획하고 결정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주관적인 생각, 계획, 자신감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일을 다른 사람이 대신 생각하고 결정 내려주기를 바라지 않는다. 물론 이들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가장 뛰어나다고는 할 수 없다. 그러나 이들은 전후 사정을 세밀히 분석할 줄 안다. 사령관이 전쟁을 개시하기 전에 전쟁이 일어날 지역의 지형과 비행 조건 등을 면밀히 분석한 후 완벽한 전략을 세우고 공격을 개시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또렷한 정신과 과감한 판단력을 지닌 사람은 의지가 굳고 애매모호하거나 불확실하게 대충 일을 넘기거나 비겁한 수단으로 부당한 이득을 취하지 않는다. 이들은 한번 결정하면 절대 주저하거나 방황하지 않고 의심하거나 의문을 갖지 않는다. 또한 일시적인 감정으로 경솔하게 행동하여 공든 탑을 무너뜨리지도 않는다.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생각이 정해지면 주변 상황에 영향을 받거나 흔들리지 않는다. 어떤 일이든 정확한 판단이 섰으면 곧바로 계획하고 행동해야 한다. 정확한 계획을 세우느냐 마느냐는 일의 성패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 정확한 계획과 판단은 정확하고 총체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이루어진다. 만약 당신이 세운 지엽적이거나 불확실한 정보를 바탕으로 세워졌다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 물론 계획을 세우는 일이 말처럼 쉽고 간단한 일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에게 맡기거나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 지금 이 순간부터는 어느 누구도 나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라고 말할 수 없도록 내가 하는 일에 그 어떤 주변 사람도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철저히 막아야 한다. 스스로 계획을 세우려면 물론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과거의 경험과 내가 습득한 지식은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더 많이 경험하고 부지런히 배워야 한다.